반갑습니다. 코사장TV 코사장입니다. 요즘에 캠핑 업계가 좀 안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시고, 그리고 그 이유가 캠핑장 입실이나 퇴실 부분에서 이야기가 좀 많던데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고요. 저희 경남권은 캠핑장이 대부분 2시 입실에서 12시 퇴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저희는 경남에서는 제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하동의 도둑골, 그 다음에 라곤 캠핑일 사장님, 그 다음에 밀양 자연속 얼음골 12시 퇴실입니다. 대부분 12시 퇴실이고, 월요일날 빨간 날이 아니잖아요. 그리고 뒤에 손님이 없으면 12시에 당장 나가라 이런 거 잘 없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서울 경기도 쪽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경남은요 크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되고, 그리고 캠핑장 사장님들도 이 영상 많이들 보실 텐데, 사장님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홍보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사람들이 전부 다 2시 입실, 3시 입실, 11시 퇴실, 캠핑장들 다 그런갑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, 저희 캠핑장은 2시 입실에 12시 퇴실, 뒤에 손님이 없거나 예약이 없으면 조금 여유 있게 하셔도 됩니다라는 그런 홍보를 지금 좀 하십시오. 다들 그런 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홍보를 좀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런 캠핑장들이 좀 최대한 자기 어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